모아분들. <laughs>
네, 오늘은 3차 준등기깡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또 뭐가 왔을지 한번 까볼까요? 일단 얘 먼저 까볼게요. 빨리 당근 칼을 사야 되는데 다이소를 못 가가지고 안 까져. 아이고. 아, 그냥 <laughs> 바보였어. 그냥 위로 빼면 되는 거였어. 나 너무 찌른 거 아닌가? 이게 테이프로 포장하시는 분들은 조금 칼이 잘 안 들어가서 뜯기가 좀 힘들어요. 뭐지? 아, 태연이네? 태연이 학생증 제가 일괄로 양도를 계속 구했었는데 안 구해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개별 양도를 받기로 했었거든요. 다른 분한테 각자. 태연이도 지금 다른 분 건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반 버전이 먼저 왔네요. 하자 있나? 얘는 무광이라서 긁힘하자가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. 어쩔 수 없어. 강 PP를 넣어줄게요. 그리고요. 그다음에 얘는 좀 뭐가 많다. 뭘 많이 양도받은 사람이야. 아직도 안 온 준등기가 엄청 많은데 그래서 뭐가 온 건지도 모르겠어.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세요. 수빈이 이거 시리즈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예뻐. 너무 예뻐서 살 수밖에 없었어. 시그 수빈이, 이게 포트 수빈이, 이거는 영화관 수빈이, 이게 티우인가? 맞죠? 범규? 이렇게 왔네요. 하자는 없겠지? 저 이거 없는데? 대박. 그래, 이게 있어야 이렇게 보이세요? 메시지가 보인대요. 이게 잠시만요. 효민이가 제가 저기 없어가지고 메시지를 못 봤었던 걸로 기억하는데, 효민아 어딨니?
아, 있다. 그래. 어? 아니네? 보이네? 뭐가 안 보이는 거야? 이걸로 뭘 보는 거죠? 이거 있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아, 그냥 좀 더 잘 보이라고? 그런 건가? 아, 그런 건가요? 뭐지? 뭐가 있을 줄 알았. 아, 이런 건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있네요. 얘는 조금 잘 보이는 편이었네. 아, 좋아. 이거 갖고 싶었어. 근데 이거를 따로 구하기가 좀 그랬는데 센스 있게 또 보내주셨네요. 좋구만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 이 귀여운 토끼 상자에 온 아이도 까볼게요. 얘는 뭔데?
토끼 상자에 보내주셨어요. 이게 전혀 흔들림이 없어요. 솔직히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 정말 아주 흔들림 없게 해주셨어요. 처음에 파란 줄 알았어요. 아무 무게감이 안 느껴지고 뭔가 흔들리는 느낌조차 안 나길래 얘는 지금 셋인가? 그리고 저번에 1차 때 깠던
아까 2차 때 깠던 연준이 메모리즈는 양도를 했습니다. 범규를 교환하고 싶었는데 안 돼가지고 팔았어요. 그 돈으로 메모리즈를 사야 될 것 같아요. 이번에 지금 풀렸더라고요. 메모리즈. 사야겠어. 범규가 너무 이뻐서 자꾸 눈에 아른거리더라고요. 무조건 사야 될 거예요. 엄마, 아니구나, 깜짝이야. 저, oh my god, 뭐야 이건 또. 아, 너무 이뻐. 아, 알수빈이구나. 와, 진짜 이거 구하느라 너무 힘들어가지고. 이거 진짜 얼마에 샀지? 거의 2만 원에 산 것 같아요, 이거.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근데 너무 사고 싶어서 어쩔 수가 없었어. 2만 원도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. 아, 너무 이쁘다. 이거 너무 이뻐. 하자 없죠? 하자 없는 것 같아. 아, 진짜 너무 이뻐. 아, 이건 진짜 아무리 봐도 너무 이쁜 것 같아. 이게 좀, 이건 좀 뭔가 뿌여가지고.
어떡해? 왜냐면 우리 수빈이는 소중하니까.
아, 너무 이쁘다. 괜찮아. 비싸도 괜찮아. 너무 이뻐. 아, 이게 저번에 뭐 찾아보니까 탑로더라고 하더라고요, 이름이. 이거 살까 하다가 이것도 비싸가지고 제가 못 샀어요. 아무튼 이것도 주셨으니까. 아니다. 그냥 이렇게 따로 둘게요. 그 다음에 얘도 또 뭐가 많이 안 들은 기분인데.
카메라 건드릴 것 같아. 카메라 지금 공중에 매달려 있어서 건드리면 흔들거리거든요.
아이고. 포장에 비해 내용물이 너무 적네. 얘는 또 뭘까? 얘는 도깨비부 한 장 정도인 것 같은데. 덤버리. 뭘까요?
아, 수빈이구나 이거. 맞아, 메모리즈 수빈을 한 더 구했어요 제가. 하나 양도 받으려고. 수빈이가 싸게 나왔길래 이거 하자 없나? 또 다른 친구랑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연준이, 아 맞아, 연준이는 제가 그 뭐야, 아이디 카드? 투명 아이디 카드 파란머리 그거 있잖아요. 그걸 샀어요. 그거 판 돈으로. 맞아, 헷갈렸어. 맞아, 난 그걸 샀지. 이거는 범규로 이걸 팔아서 메모리즈 지금 풀린 걸 사던가 아니면 범규로 교환을 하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하자가 없어. 하자가 없으니까 너를 여기다 넣어주겠어. 너를 여기다 넣어주겠어. 오늘은 그렇게 많이 오지를 않았네요. 오늘은 온 거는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 안녕!